검찰청 폐지를 앞두고 그야말로 대격변의 시기를 거치고 있는 검찰 내부가 심상치 않습니다. 윤석열 정권에서 좌천됐던 검사들이 최근 법무부 인사로 화려하게 복귀하며 결국 피해 복수가 시작된 것 같습니다. 사실상 내란 수괴의 수괴 김건희와 그 김건희를 호위하던 콜검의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바로 서울고검이 전격적으로 김건희 허위경력 기재 의혹 사건 재수사 검토에 착수했다는 소식인데, 아니나 다를까 김건희 허위경력 의혹 사건을 털어준 곳은 역시나 도이치 주가 조작 의혹과 명품백 수수 의혹을 무혐의 처리했던 서울중앙지검입니다. 물론 근래에 있었던 법무부의 검사장급, 중간 간부급 검사 인사를 거치며 현재 중앙지검은 우리가 알던 콜검지검과 조금 달라지긴 했습니다만, 결국 이번 서울고검이 들여다보는 건 김건희 불기소 처분이 적절했는가이기에 만약 서울고검이 허위경력 의혹 사건 재기수사를 명한다면 사건을 무혐의 처리한 전 서울중앙지검 일원들로선 상당히 곤혹스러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관련해 구체적인 내용 여러분께 공유드리자면, 서울고검은 22일 시민단체 사세행이 김건희에 대한 서울중앙지검의 허위경력 의혹 사건 불기소 처분에 불복하여 항고한 사건을 23일 형사부에 배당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서울고검은 서울중앙지검으로부터 수사기록을 넘겨받아 김건희에 대한 불기소 처분이 적절했는지 검토하고 재수사 여부를 결정하게 된다고 하는데, 참고로 이 김건희 허위경력 기재 의혹 사건은 시민단체 사세행이 무려 20대 대선 전인 2021년 12월 경찰에 고발한 사건입니다. 이후 경찰은 이 사건을 무혐의 처리했지만 고발인의 이의 신청으로 검찰로 송치됐고, 지난 6월 김건희 특검에 이첩됐다가 지난달 7월 31일 검찰에게 재이첩된 꽤나 길고 복잡한 사연을 가진 사건입니다. 그런데 특검으로부터 사건을 이첩받은 서울중앙지검 형사 7부는 해당 사건을 돌연 불기소 처리합니다. 게다가 공교롭게도 사건 무혐의 처리 이틀 후 법무부 검찰 중간 간부 인사가 단행됐고, 골 때리는 건 검색 결과 해당 사건을 무혐의 처리한 전 중앙지검 형사 7부장 권성희 검사가 이번 인사에서 서부지검 차장검사로 오히려 승진한 것으로 보인다는 겁니다. 더욱이 이는 그간 김건희에게 면죄부를 줬던 검사들이 대거 한직으로 밀려난 것과 확연히 대비되는 것이라 더욱 눈에 띌 수밖에 없는데, 물론 여기엔 나름의 불기소 사유가 있긴 합니다. 이를테면 김건희의 국민대 경력의 경우 업무방해 혐의는 공소시효가 만료됐다거나 공소시효가 남은 상습사기 혐의 관련해서는 경력을 잘못 기재했다고 해도 경력기간은 차이가 없다는 취지의 논리를 댄 것입니다. 솔직히 말해 김건희 불기소 사유가 잘 납득이 안 가는 건 저뿐만이 아니라 봅니다만, 중요한 건 그 와중에 이래저래 의문이 남는 이 사건을 고발 주체인 사세행이 불복하여 항고했고 서울고검이 재수사 검토에 착수한 것입니다.
특히 제가 모두에서 말했듯이 이번 서울고검의 재수사 검토가 검찰 내부 비윤 검사들의 윤석열 사단을 향한 피해 복수의 시발점이 아닐지 추측하는 이유는 현 서울고검장이 다름 아닌 최근 법무부 검찰 인사로 화려하게 부활한 구자현 검사이기 때문입니다. 가뜩이나 문재인 정부에서 중용됐던 구자현 검사는 윤석열 정권이 들어선 이후 법무연수원 연구위원으로 좌천되는 등 윤석열 사단 및 콜검 사단에 좋은 감정이 있을 리 만무한 인물이고, 하필 서울고검장으로 복귀 이후 눈에 띄는 첫 행보가 이번 김건희 허위경력 의혹 재수사 검토라는 것은 그 자체로 상당히 의미심장하다 할 수 있습니다. 다만 미리 말씀드리건대 고검이 산하지검에 재기수사 명령을 내리는 비율 자체는 10% 남짓인 만큼 산술적으로 실제 재수사가 이루어지기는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력을 잘못 기재했다고 해도 경력기간 차이가 없다라는 다소 이상한 불기소 처분 이후 심지어 중앙지검 전 형사 7부 검사가 김건희에게 면죄부를 준 검사 중 거의 유일하게 이번 법무부 인사에서 사실상 승진을 했다는 점, 이번 행보가 윤석열, 김건희 사단과 상당한 악연이 있는 구자현 서울고검장의 눈에 띄는 첫 행보라는 점에서 이번 서울고검의 재수사 검토는 눈여겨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또한 더 나아가 진짜로 재기수사 명령이 내려진다면 이는 자연스레 서울중앙지검의 불기소 처분이 옳지 않았다는 뜻인 만큼 단순히 이번 사건뿐 아니라 도대체 윤석열 정권 동안 서울중앙지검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역대급 규모의 감찰이 시작될 계기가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자, 이번 소식을 보니 검찰이 만악의 근원이라지만 검찰 내부에서도 윤석열 사단과 비윤 검사들 간의 갈등은 우리의 상상 이상이었던 모양입니다. 심지어 특수통 검사들이 대거 좌천된 이번 인사를 두고 검찰 내부에서 수긍하는 분위기라고 하니 두말할 필요가 없는 것 같은데, 하지만 조금은 불안한 점이 있습니다. 최근 대검이 인천 세관수사외압 사건을 임은정 동부지검장에게 맡겼다는 소식에 이어 서울고검발 김건희 허위경력 의혹 사건 재수사 검토 소식이 연달아 나오는 건 공교로워도 너무 공교롭다는 느낌이 듭니다. 특히 지금 이 순간에도 어떻게든 검찰개혁에 빵꾸를 낼 궁리만 하는 검찰이기에 더욱 그러하며, 역시나 이는 검찰이 마치 개과천선한 모습을 보여 일말의 수사권에 대한 여지를 남겨두려고 하는 건 아닌지 의심스럽습니다. 물론 정예능 시청자분들이나 민주시민 여러분들이라면 검찰이 막판에 정신 차린 척을 해도 속지 않겠지만 언론이 오만 가지 포장을 해주면 정치 저관여들은 혹여나 속지 않을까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현재 민주당이 추진 중인 검찰개혁안을 봐도 검찰의 보안수사권이든 뭐든 수사 여지를 남길 경우 오히려 안 하느니만 못한 모든 개혁의 판이 망가지게 되는 결과가 되리라 확신합니다.
끝으로 최강욱 전 의원이 설명하는 검찰에게 조금의 수사 여지조차 필요 없는 이유 안내드리며 이번 소식은 여기서 마칩니다. 영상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제 일각에서 예를 들어 수사기관이 일을 안 하고 버텨버리면 어떡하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삼성 총수를 수사를 하는데 충분히 잘못한 게 있고 재벌 총수가 뭐 나쁜 짓을 많이 했는데 로비를 받았거나 뭐 다른 압력을 받아가지고 대충 수사해가지고 뭐 불송치를 한다거나 이런 일이 생길 수 있잖아요.
네. 예, 예. 네.
그런 점에 대해서는 보완 수사를 공소청에서 계속 요구해서 견제하는 걸로, 마지막까지 보완 수사에 응하지 않으면은 응하지 않는 수사관은 확실하게 징계를 하는 제도를 만들어 놨으니까 그걸로 해결한다.
예. 네.
그 다음에 수사기관이 그 수사를 안 하고 덮어버리는 문제는 어떻게 할 거냐. 그럼 중수청이 예를 들어 덮어버린다. 그러면 국수본이나 공수처가 그 덮은 자들을 수사할 수 있고, 예.
네, 예. 예, 예.
그 다음에 셋이서 서로 예를 들면 저 같은 사람을 타겟을 해가지고 저거 죽이자 해가지고 우리가 공을 세우자 해서 덤벼들면 어떻게 할 거냐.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장관이 지휘권을 발동하고 그 문제를 조정하기 위한 기구를 또 만든다. 국가수사위원회의 아이디어였는데 그거를 위원회 체제로 갈 건지 아니면 어디다 따로 둘 건지 아니면 감찰기구를 통해서 해결하는지 그건 입법 과정에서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네.